뭐야, 전비가 있네? 전비 사십오만. 많이 떨어졌다. 어허, 전비 두 장이면은 발라카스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이제? 이거 누구 거래요? 적혈 거야? 이왕이면 안타 만들 거면 발라 만드는 게 좋긴 하지. 증사 총사 열심히 준비하려고 응원한. 저 오늘 어제 제대로 컬렉션 해가지고 진짜 원거리 진짜 야무지게 올렸습니다. 보세요 형들. 근거리랑 원거리랑 거의 이제 곡기니 객기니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나 어제 신변 도전했어요. 희귀 영웅 전설까지 한 번에 다 떠. 형님 그거 계정 팔지 말고 그냥 그대로 하세요 형님. 그게 영웅 티셔츠 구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차피 총사 유니크는 그렇게 썩 좋지 않거든. 유니크 있고 차이가 없는 게 아니야. 사실 신화 스킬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크지. 왜냐면 그 백 퍼센트 스턴이 있잖아. 와, 이거구나. 좋다는, 좋다는 거지 내 말은. 총사는 신화 스킬이 조금 더 그 다크엘프보다 훨씬 더 좋다 이 얘기예요. 음, 희귀 한번 뜨고 여기서 이 계정이 근데 축계정인 게 이 계정 그 전설 있죠, 전설 try 횟수. 이거 try 횟수가 삼 회 사 회밖에 안 될 거예요. 근데 삼 회 사 회밖에 안 됐는데 전설이 벌써 네 마리야. 야, 뭐야 왜 멈춰? 다 드슬이 떠서 야, 축하드립니다. 예, 여기서 떴으면 레전드였네. 이게 반짝 했어야 되는데.
창구라.
야, 나한테 쪽지가 카톡이 날라왔는데 형, 형 조심해 형, 소송비 준비해야 될 것 같아. 뭔 소송비? 가오 형이 저를 소송한다고. 예? 아니, 농담 아니에요? 했는데 진짜로 소송한다고 그러더라고. 이게 뭔 말인지. 전 여친 가지고 놀, 놀려가지고 딱 말씀드릴게요 가오 형님. 예, 공개 연애 하지 마세요. 예, 공개 연애 해가지고 나도 누가 봐도 뭐 한 스물세 살인가 스물네 살 만나가지고 그 형 기분 막 어깨뽕 이빠이 올라가지고 야 봐라, 야 니들은 어 나이 먹어서 이렇게 젊은 여자 못 만나지, 어 근데 나는 만났지, 난 만났지 하면서 어깨뽕 이빠이 올라가가지고 어 저 이제 여자친구 생겼습니다 라고 공개했는데 이제 채팅창 이제 난리 나고 이제 열 받고 그러니까 막 이제 여자친구한테 디엠 갔을 거고 여자친구가 그거 방송 봤을 거고 방송 다시 보기 보다가 채팅창 봤을 거고 채팅창에서 조금 막 전 와이프 얘기 나오고 뭐 이거 얘기 나오고 하다 보니까 긁혔죠. 그래서 그 여자친구분이 승질 나가지고 아 도저히 못 만나겠다, 예 이거 안 되겠다, 예 이제 빠이빠이 합시다 하고서 헤어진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안 봐도 척입니다. 있어도 없어도 없어도 있고 있어도 없고 없어도 있는 걸로 해야 됩니다.
창구라.
어제 애쉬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가 아니라 연락이 왔어요. 그 아니 애쉬랑 저랑 친하지도 않은데 무슨. 아영이가 애쉬 본명이에요 형들. 아영이가 나한테 카톡이 왔고, 저한테 카톡이 왔고요. 저한테 이렇게 보냈더라고요. 창현 오빠 안녕하세요. 어, 애쉬입니다. 바쁘신데 정말 죄송합니다. 본인이 좀 이제 그 송사에 휘말렸대. 아 제가 인게임 내에서 통매음으로 고소를 진행하고 싶은데 주변 비제이들이 오빠께 <laughs> 주변 비제이들 누구냐. 변호사님 연락 드렸어요. 아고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지 혹시 제가 볼 수 있나요? 몇, 음, 애쉬 터진 똥코 내 꽈추로 다시 집어넣어주고 싶다. 일단은 모욕, 통매음 가능합니다. 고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에, 그 구글 아이디이기 때문에 보통 이런 고소 절차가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요거가 이제 그 법원으로 가잖아요. 법원으로 가면 그 어, 이제 특정인 불가 해가지고 고소가 접수가 돼요. 그러면 이 특정인 불가로 접수가 되면 이 게임이 뭔지 어딘지에 대해서 이제 그 법원에서 소장을 날려요. 이 게임이 근데 엔씨소프트라는 게임이고 리니지라는 게임이잖아. 그러면 애쉬가 증빙을 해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이런 채팅이 올라왔습니다를 증빙을 해서 그 이제 변호사님을 통해서 얘기를 해요. 그럼 그 변호사님이 어 이제 그 엔씨소프트에다가 내용 증명을 보내요. 어떻게 보내냐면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 협조를 해달라. 그리고 이제 법, 어, 법원에서 이제 그것도 같이 협조문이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엔씨에서는 무조건 정보를 줘야 됩니다. 왜냐면 고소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스 어서 오고. 저 씹새끼 내 쪽 변호사 통해서 고소해야겠다. 개새끼. 보스가 도와주면은 더 일이 수월하게 풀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고소 전문 비, 저기가 있어요. 그 <laughs> 고소를 이제 좀 이제 이런 분류가 있잖아. 그런 분류가 있는데 일단은 저도 이제 소개는 해주긴 했거든. 근데 이거는 애쉬가 이제 결정하는 부분이긴 한데 이게 아마 적혈이겠죠. 근데 적혈분이 저걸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서 본인이 이제 애쉬라는 거를 지정을 했고, 그래서 어, 특정인이 이제 지정이 안 된 상태에서 고소를 해서 고소장 날라가면 거기서 엔씨소프트에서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저 사람에 대해서 뭐 연락처라든가 이름까지는 모르는데 전화번호를 해줘요. 그러면 통신사 전화번호가 나오잖아요. 아니면 구글 그걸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구글이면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구글이면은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거나 못 잡을 수도 있고요. 대신 전화번호면 그냥 잡혀요. 통신사에다가 이제 경찰서에서 이제 조사를 합니다. 예, 그래서 신상조회에서 털어요. 그러면 이제 그 잡혔잖아요. 특정인 잡혔잖아. 그러면 이제 다시 법원에서 이거 내용으로 해서 내용 증명을 또 보냅니다. 이 당사자한테. 내용 증명 보내는데 이 과정이 거의 삼 개월, 이 개월 정도 걸려요. 빠르면은, 빠르면은 진짜 뭐 두 달, 세 달인 거예요. 근데 길면은 삼, 사 개월입니다. 잡혀. 그러면 이 사람한테 이제 송장 날라갑니다. 이 사람이 이제 법원 나와서 너가 이제 증빙해라, 뭐 해라, 이거에 대해서 증빙해라, 이거 왜 어떻게 됐냐 하면 그 과정이 아마 두 달 걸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얘가 이제 증빙 못하거나 그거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인정하거나 반박 못하면은 이제 벌금이 나옵니다. 보통 통매음은 이제 성적 발언 같은 경우에는 이 애쉬가 뭐 저 정신과 진단 같은 거 내면은 한 백오십에서 한 이백 정도 나오고요. 근데 그런 거 안 내고 그냥 간단한 거 같은 경우에는 칠십에서 백오십 정도 나옵니다. 빨간 줄은 가지 않아요. 예, 아쉽게도. 그래서 그런 상태다.
대신에 이제 A씨가 이런 걸 가지고 어, 이 특정인을 특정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 회사 같은 데도 이제 정보도 나올 수 있어요. 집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집에다가 얘가 이런 성적 발언으로 해가지고 수치심을 유발을 했다. 부모님이나 가족을 건드릴 수 있겠죠. 예. 예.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큰 돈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고, 일단 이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제 경험상, 제가 고소를 많이 해본 경험상 이 사람은 고소가 가능합니다. 고소가 가능하고, 예, 그리고 잡힙니다. 예, 핸드폰이면 잡히고, 어, 구글이면은 조금 잡힐 확률이 좀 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글이더라도 카드 결제의 내역, 내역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래 걸릴 뿐 잡히긴 잡힙니다. 예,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이디 지우면 그래도 무조건 저 로그가 다 남아요, 형들. 몇 분 몇 초 몇 시에 질렀고 몇 분 몇 초 몇 분에 저 채팅을 썼는지 다 남아요. 엔씨소프트가 기록을 갖고 있는 거는 어, 전산 시스템상 팔 년 동안 보관을 하고 있어야 된대요. 예, 제가 고소, 엔씨소프트를 고소하면서 알겠지, 알았지만 팔 년 동안 보관을 하는 게 그겁니다. 그래서 팔 년간 갖고 가 있, 갖고 있습니다. 예, 로그가 남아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팔 년 동안은 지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애쉬가 잘 해결했으면 좋겠네요. 예. 야, 근데 이, 야, 이 사람은 조금 빡세긴 하다, 진짜. 못 배운 건지 아니면 뭐 이게 법을 잘 모르는 건지. 어, 참나. 부주 열 명 있으면 안 걸린다고? 부주 열 명 있으면 안 걸리는 게 아니라 걸리지. 결국에는 이 계정 당사자한테 가는 거기 때문에 갑니다, 무조건. 예, 계정 당사자가 뭘 해결하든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 사실관계 입증하는 데에서도 과정도 그 이제 굉장히 귀찮아지기 때문에 A씨 입장에서는 할 거는 많이 없어. 그냥 어, 변호사님한테 돈 드리고 그냥 존버 때리고 있으면 알아서 연락 와요. 예, 그게 맞습니다.
안 늙기 싫다. 리니지로 돈 벌려 게임에다가 돈만 쓰는 내 인생. 안 늙기 싫다 해서 축질했는데 들뜨는 내 인생. 안 늙기 싫다. 싸게 옮기려고 거래소 경로 올려.